단짠에는 논두렁. 하나, 둘, 셋. 안녕. 아, 밝게 해. 안녕. 아뽀입니다. 이거 뭐야? 유튜브에서 유명한 간식들? 이걸 뭐라 그러지?
핫한.
핫한 간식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제 생일 선물로 후원해 주신 것과 추가적으로 몇 개 더 준비를 해봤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선글라스 벗어도 이쁜데 왜? 응? 너 너무 징그러워 보여. <laughs> 그러면 뭐부터 먹어볼까요?
멀쩡한 거.
멀쩡한 거부터? 이거 유명한 거죠? 먹는 색종이 한번 먹어볼게요. 뻥튀기.
여기에요.
접을 수 있나? 못 접어. 약간 달달한 뻥튀기 맛이 나네요. 빛 반사되는 것 좀 봐. 그 정도로 매끈하다는 거. 먹으면 먹을수록 달다. 흰색도 한번 먹어볼게요.
얘는 또 다른 맛인가 보다.
향이 바닐라 향 나는데?
이거
내 취향은 아니야. 아, 왜 느끼해지요? 네, 맛있어? 자, 그러면 다음은
콜라, 콜라.
콜라도 먹어보자고? 알았어. 콜라 맛도 한번 먹어볼게요. 콜라 향 확 나. <laughs> 자, 다음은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. 제일 궁금해.
지구젤리?
지구젤리. 짠! 이거 진짜 유명하고 엄청 비싸잖아요. 한 통에 막 6만원, 7만원 이러던데? 시럽 셌어. <laughs> 잔인해! 입에서 피나. 안에 엄청 신데? 아, 엄청 신데?
바로 달아.
<laughs> 단 거 좋아할 나이 아니야? <laughs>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한 입에 쏙 넣을까? 야! 안에 무슨 가루가 들었는데 엄청 셔요. 엄청. 와, 하나만 더 먹어볼까?
맛있는데?
나 비웠어. 나 꽝인가 봐. 뭐 먹어보고 싶어? 이제 너가 골라봐.
저 이거요.
아우, 달고 시다. 여기다 넣어서 이쑤시개를 준비하시고. 터졌어. 터졌어, 터졌어. 일로 와! 제일 맛있다.
물기 많은 마이구미 같아요.
맛은 마이구미인데 식감이 엄청 좋다.
이것도 맛 비슷하지 않을까요? 청포도 맛?
먹어보자. 가위바위보에 진 사람이 먹을까?
아니요.
야, 구독자들이 답답해서 속 뒤집어져. <laughs> 숨 넘어가, 숨 넘어가. 풀어졌어. 너 먹어. 나 안 먹어.
청포도가 좀 덜 달아요.
아, 힘들지? 덜 달어? 그럼 또 궁금한데. 다음에 먹어볼게. <laughs> 터뜨리기 힘드니까. 자, 그 다음은 소화기 한번 먹어볼래. 아, 나 어제 손톱 했는데 다 망가질 것 같아. 너가 해봐. 안전핀을 뽑아줍니다. 입에다 바로 싸?
엄청 실 것 같아요.
무서워! 무서워!
안 나와. <laughs> 이거 뭐 하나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너 이거 해봐. 야, 해봐. 흔드는 거 아니야? 어?
어?
아!
어?
안녕! <laughs> 일단 내가 해줄게.
막 엄청 시진 않다.
분무기처럼 뭐가 나오는데 살짝 밍밍하면서 쉬면서 약간 재미로 먹는 그런.
좀 밍밍한데?
이것도 스프레이야.
사워. 야, 이거 아니에요.
똑같아 맛. 그거 먹을래? 사탕인 게 뭔가 무서운데? 사탕이 들어있어요.
스트로베리.
시끄러워.
인정.
와, 제대로 불량식품.
맛있다.
엄청 시고 맛있어? 힘들었어. 은진이가 먹고 싶어 했던 거. 딸기 모양 마시멜로우네. 와, 337칼로리. 난 이제 단 거를 못 먹는 나이가 왔나? 힘드네요. <laughs> 먹을 게 많은데.
안 단 거 이거 먹을까요?
응, 그거 먹자. 제일 맛있어. 살겠다.
거의 700원밖에 안 해요.
이거 너무 맛있는데? 강추, 강추. 칼로리도 그렇게 안 높고 엄청 알알이 작아가지고 입 심심할 때 이거 하나씩 간식 욕구가 충족될 것 같아요. 맛있어, 맛있어.
사탕인가?
근데 당분을 갑자기 너무 섭취해서 그런가 머리가 아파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
선생님이 먹어봐요.
너 먹어. 너 먹어. 나 이거 먹고 있을게. 이거 너무 맛있다.
이거
많이 먹어. 이거 찍었어요. 달어? 달 때는 논두렁. CF 들어왔으면 좋겠다. 단짠에는 논두렁. 어와, 칼라렌즈 낀 것 같아.
에?
툭 때리면 이외에서. 너 이거 먹을래? 오! 너무 리얼해! 디테일이 있는데 그 거미 털 같은 것도. 맛은 괜찮네. 마카롱은 먹을 엄두도 안 난다. 이거 궁금해. 오, 잘 돌아가!
불 나오는 것 같다고요?
다음 거. 다음 두 개도 먹을 수 있어. 이렇게도. 너 뭐 먹을래?
안 먹을래요. <laughs>
<laughs> 아, 하나만 먹어봐.
아, 한 입만 춤을 고르는.
아, 색깔 하나만 골라. 빨간색?
코로나 시국에 위험한 행동입니다. 아, 이게 볼에 다 묻는다.
젤리.
제가 코스트코 가서 회를 사왔어요. 이제 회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젓가락이 없으니까 손으로. 난 이 젤리래.
참치다, 참치.
이 참치를 한번 여기 찍어서 먹어볼게요. 아주 신선해. 오늘 아침에 잡은 게 분명해요.
그거다.
참치 뱃살?
네, 다네요.
원래 그 회는 단맛에 먹는 거야. 원래 신선하면 신선할수록 달거든요. 먹방 끝. 더 이상 못 먹어 나. 너도 그지?
전혀 어지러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.
지금 당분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만 떡볶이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맛있는 아주 오늘 이렇게 유명한 간식들을 한번 먹어봤는데요. 앞으로 2022년까지는 단 거가 안 땡길 예정입니다. 나는 먹방 유튜버들 대단하다는 생각 드는 게 뭐냐면 이런 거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다 먹어. 아, 나는 못하겠어. 어금니가 아파요. 왜 어금니가 아프지?
충치.
이가 아플 정도의 그 단맛이었고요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! 됐어. 아, 힘들다.